네, 안녕하세요. 라르고TV입니다. 자, 보시면 제가 실제로 오늘 휴대폰 MTS로 매매한 영상을 녹화해서 가져왔는데요. 장 초반에 주도주를 확실하게 찾아서 매매하는 방법을 이 영상 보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단 공식은 딱 3개만 알고 있으시면 되는데 실시간 조회 순위에서 10% 이상 상승하고 있는 종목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봉 매물대를 소화한 종목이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차트를 통해서 쉽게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자면, 자, 첫 번째 차트, 상승 이후에 주가가 눌리고 나서 중간 라인까지 다시 올라온 차트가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상승 이후에 주가가 내려오고 나서 이번에는 중간까지 올라온 것이 아니라 전고점을 돌파한 차트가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과 2번 차트 중에서 일봉 매물대를 소화한 차트는 몇 번 차트가 될까요? 1번 차트가 아니라 2번 차트가 됩니다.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자, 여기를 우리가 10,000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간 라인은 한 7,000원, 8,000원 정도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말인즉슨 앞에 9,000원, 10,000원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라는 뜻입니다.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가 존재한다라는 것은 매물대가 쌓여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1번 차트는 매물대를 소화한 차트라고 우리가 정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반면에 지금 2번 차트는 10,000원에 물려있다가 전고점을 돌파했으니까 지금 주가가 11,000원, 12,000원에 위치해 있다라고 가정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10,000원, 9,000원 높은 구간에 물려있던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물량을 계속 가지고 있다라고 가정했을 때 지금 수익 구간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수익 구간으로 전환됐을 때 이런 차트를 우리가 매물대를 소화한 차트다라고 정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공식도 한번 배워보자면 호가창 그리고 분봉 차트를 볼 수 있어야 되는데, 호가창은 제가 예전부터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체결 강도 그리고 매수 1, 2호가의 잔량이 얼마나 걸리는지, 세력들의 매수세가 언제 유입되는지, 체결 속도는 빠르게 형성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고요. 분봉 차트를 통해서는 이평선의 배열, 거래 대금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실전 매매 영상을 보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실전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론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 10% 이상의 종목들만 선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당연히 궁금하실 겁니다. 5%짜리 종목도 주도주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7%짜리 종목도 주도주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굳이 10% 이상만 골라야 되는지 말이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논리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주도주라는 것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을 받음과 동시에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지고 있고 등락률도 많이 오르고 있는 종목을 우리가 주도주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보통 이런 종목들은 사람들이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장 시작하고 나서 5%, 3%, 7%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통상적으로 봤을 때 VI 발동의 기준이 되는 10%를 훨씬 넘어서 주가가 형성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 봤을 때 주도주라는 것은 결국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고 좋은 재료가 붙었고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10% 미만의 종목이 주도주가 될 확률보다는 10% 이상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 종목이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개인 투자자로서 높이 올라가 있는 종목, 수치상으로 나타내자면 10% 이상의 종목을 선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2번 매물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것도 확률적으로 그렇습니다. 자, 보시면 주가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다시 주도주의 역할을 하면서 올라가려면 결국 매물대가 없어야 됩니다. 여기서 올라가기 위해선 저항을 받으면 안 되는데 일봉 차트상으로 앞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다면 주가가 올라갈 때 나도 팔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투매 물량이 한 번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력들은 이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받아내면서 주가를 올려야 된다라는 것인데 부담이 많기 때문에 당일 주가가 올라갈 확률보다는 떨어질 확률이 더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 봤을 때 일봉 매물대를 소화한 종목이 주가가 탄력적으로 올라갈 확률이 더 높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3번 호가창과 분봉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의 매수세, 1, 2호가의 전량이 어떻게 걸리는지 또 분봉 거래대금은 얼마나 들어오는지를 자세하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추후에 제가 실전 매매 영상 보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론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실제로 제가 녹화한 영상을 보면서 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주도주를 선정해서 매매 타점을 잡았는지 그 노하우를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장 시작하고 나서 5분이 경과된 시점에서 상위 랭크에 있는 종목들입니다. 이제 여기 있는 종목들 중에서 세 가지 공식을 적용해 한 종목을 선정해서 우리가 매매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첫 번째 공식 10% 이상의 종목들만 골라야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공식에 의해서 종목들을 소거해 봤을 때 일단 스팩주 10% 이상이니까 우리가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쿼드메디슨 신규 상장주 45%니까 남겨둘 수 있고요. 그 다음 대성산업은 17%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 일동제약, SK하이닉스 10% 미만이죠. 그러면 이 종목들은 주도주에서 제외해줍니다. 자, 그리고 하림지주 22%니까 남겨주고요. 삼표시멘트 역시도 14%니까 남겨줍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이뮨온시아, 서부티앤디 제외해주고요. 교보 19호 스펙 137%니까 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첫 번째 공식을 가지고 종목들을 소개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 공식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번 공식으로 넘어가기 전에 일단 스팩주와 신규상장주에 대해서 제가 팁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스팩주는 그냥 원칙상 제외하는 것이 좋습니다. 변동폭이 너무 심하고 실체가 없습니다. 이것은 그냥 호가창을 보고 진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원칙상 제외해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쿼드메디슨, 신규 상장주, 대성산업, 하림지주, 삼표시멘트가 남았습니다. 이제 이 쿼드메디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신규 상장주인데, 신규 상장이 상승하는 그 메커니즘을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자면 시장이 폭락하거나 혹은 기존의 주도 섹터가 폭락하거나 신규 섹터가 부재할 때 헤지의 개념으로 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쿼드메디슨을 주도 섹터 후보군으로 올려놓되 이 대성산업, 하림지주, 삼표시멘트와 같은 종목들이 빠질 때 진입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장 시작하고 나서 이런 종목군들이 잘 가고 있으니까 쿼드메디슨을 후보군에서 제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남은 종목은 대성산업, 하림지주, 삼표시멘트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번 공식으로 넘어가서 일봉 매물대를 소화한 종목을 골라야 되는데, 아까 차트를 분석해 봤을 때 삼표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갔음에도 불구하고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다라고 우리가 분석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은 세력들이 앞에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소화하고 추후에 올라갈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장 초반에 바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은 적기 때문에 우리가 하림지주와 대성산업 두 종목을 가지고 주도주 한 종목을 선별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남은 종목 대성산업, 하림지주 이 두 종목 중에서 주도주 한 종목을 선별하기 위해선 세 번째 공식 호가창 분봉 차트를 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성산업은 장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하림지주는 프리마켓에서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빠지고 있는 상황이었죠. 자, 그러면 많이 올랐다가 빠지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에 베팅하느냐, 혹은 지금 올라가고 있다가 빠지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에 베팅하느냐, 이 차이가 될 것입니다. 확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하림지주 같은 경우에는 프리마켓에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가 빠질 때 투매 물량이 나오면서 상승 탄력이 둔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대성산업 같은 경우에는 VI가 걸리고 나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가 조금 빠진다 하더라도 대성산업을 선정하는 것이 조금 더 합리적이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이러한 관점을 가지고 대성산업을 실제로 매매해서 눌림매매 타점을 잡아봤는데, 호가창과 분봉 차트를 자세하게 보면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23% 라인까지 VI가 발동되고 나서 17%, 16% 라인까지 빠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차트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상승 파동 이후에 주가가 빠지고 나서 단기 조정 구간 세력들이 물량을 소화하는 구간이다라고 우리가 정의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을 분봉 차트를 통해 확인하고 나서 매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약 9,050원 17% 라인에서 매수를 진행하였고 이 부근에서 물량을 받고 주가가 올라가는 구간에서 원칙 매도를 진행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 타점 관련된 부분을 자세하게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VI가 발동되고 나서 23% 상승 구간이 찍혀 있을 때 무리하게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주가가 빠지는 것을 기다렸다가 16%, 17% 구간, 세력들이 단기 소화 구간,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있는 것을 분봉 차트와 호가창을 통해서 확인하고 나서 그때 매수 타점을 잡았습니다. 주가가 올라갈 때 여기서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한 템포 쉬었다가 빠지고 나서 지지라인이 형성되는 것을 확인하고 이때 매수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바로 치고 간다면 우리가 여기서 포지션을 종료하면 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에 맡겨서 주가가 살짝 빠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전고점 부근에서 단기 상승 1파 원칙 매도를 진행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휴대폰 MTS를 가지고 실제로 주도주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나 오늘 강의 내용이 잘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무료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공부방에서는 주도 섹터 후보군에 대한 구체적인 분석 방법을 말씀드리고 있고요. 시장에 대한 개인적인 견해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공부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